티키타카 돼서 빨리 만나는거 어떠냐고 물어봤는데 갑자기 대답이 없길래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좀 답장 주세요 보냈더니 대화방 나가네. 당연히 티키타카를 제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또 티키타카에 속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인간이란 존재죠. 인간이란 같은 실수를 반복하니까요. 결국에는 여기서 나와 있듯이 이게 근데 사실 너무 너무 부담을 주면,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면 상대방은 도망가 버립니다. 대화방을 도망간 거죠. 이 사람은 그렇게 싫으니까 그냥 아직은 일러서라고 대답만 해주면 나중에 차근차근 만날 텐데. 근데 이거는 사실 남자분들이 착각하는 거예요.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그 상대방이 일러서라고 대답만 해주면 좋겠지만 그것조차도 여성분들은 당연히 부담이 엄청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렇게 말하지 않는 상황을 만들었어야 됐다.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무조건 티키타카가 마이너스입니다. 티키타카가 잘 돼도 이렇게 문제예요. 김칫국 한 사발 드링킹한 다음에 바로 차여버린다. 바로 나가버린다. 잘 되고 있다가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어디 산책이나 한번 다녀왔으면 잘 됐을 것을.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조금 티키타카에 대한 집착을 버릴 필요가 있다.